감기로 병원을 갔는데 약만 처방을 받고 다른 치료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
네.
그럼 고지하지 않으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기자 김승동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사모의 양민희입니다.
보험에 가입할 때 내 건강 상태를 제대로 알리고 가입해야 되거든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보험 사고가 터져서 보험금을 받으려고 할 때 보험사는 고지의무 위반이다, 이런 이유를 대면서 보험금 지급을 많이 거절하거든요. 고지의무라는 게 애매하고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되게 어렵거든요. 예를 들어서 감기에 걸렸는데 그런데 이런 경증질환 감기도 알려야 되냐, 이런 게 되게 고민이 되는데 어떻게 보세요?
감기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감기로 안 알리고 가입했는데 한 일 년 후에 폐렴이 악화돼서 사망했네요.
네.
이럴 경우에 고지의무 위반이 되나요?
음, 감기라고 하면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질병이죠.
감기가요?
경미한?
오.
그럼 고지의무를 해야 되는 건가?
어, 그쵸. 질병이라고 <laughs> 하셨으니까.
질병이 아니에요.
고. 어, 저는 감기 걸리면 보통 약을 먹으면은 낫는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 병원을 가면은 병원 약이 잘 들으니까 난 병원에 가서 그 약을 처방받을 거야 이거잖아요.
그쵸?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 다음과 같은 의료행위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여기 치료에 감기가 걸리는 거거든요.
예.
그럼 고지를 안 하면 고지의무 위반이 되잖아요.
예. 감기는 고지의무 위반이 되네요.
되는 거죠? 그러면 고지의무 위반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고지를 하지 않거나 부실의 고지를 한 때잖아요.
네.
근데 법원에서는 계약자나 피보험자 또 의사까지도 이걸 중대한 질병으로 보지 않은 거예요.
음.
아, 이건
그러니까 법원도 질, 중대한 질병으로 보지 않은 거지 질병이라고 본 거잖아요.
그쵸, 고지의무 위반은 맞는데 이거를 중대한 과실로 위반을 한 게 아니다라고 본 거죠.
예.
감기로 병원을 갔는데 약만 처방을 받고 다른 치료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
네.
그럼 고지하지 않으셔도 돼요. 나중에 보상을 받는데 문제가 생기지 않고요. 감기인데 아, 다른 게 의심이 된다. 폐렴이 의심이 돼서 엑스레이를 찍었어요.
그쵸.
그럼 고지해야 될까요?
그럼 고지해야죠.
그쵸?
당연히 고지해야죠.
그러니까 case by case로 고지를 해야 될 때도 있고 하지 않아도 될 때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 고지 의무다라고 보험사가 주장을 하고 보험금을 받기 위하면은 보험사와 소송이라든가 다툼을 좀 심하게 해야 되겠네요.
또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만약에 감기로 다른 치료를 더 받았어요.
네. 네.
다른 치료를 더 받거나 다른 검사를 더 해서 심한 감기였다 하면 알리셔야죠.
네. 그건 반드시 알려야 되는데 코가 막혀서 병원에 갔다 오고 한 이 개월 후에 보험에 가입했고 굉장히 건강하게 지내다가 오 년 후에 폐렴으로 사망했어요.
네. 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감기로 관해서 있었던 인과관계가 오 년 후에 폐렴으로 진행됐다, 이렇게 보기는 쉽지 않지 않나요?
네. 단순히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주장이잖아요.
예.
싸워서 이겨야죠.
아, 실제 사례에서도 보험사가 그렇게 주장을 하는 사례들이 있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그래서 요즘 설계사분들은 보통 감기도 고지하는 추세긴 합니다.
네. 꼼꼼하게 고지 의무를 좀 영업 현장에서 따지고 있는 거네요.
어차피 고지를 해도 보험회사에서 인수를 해주니까 차라리 애초에 처음부터 가입할 때 깨끗하게 하고 가자.
네. 그러니까 감기 같은 경우는 고지를 해도 보험사에서 웬만큼 가입을 된다는 거죠.
그쵸. 네.
예를 들어서 감기에 걸렸는데 고지를 하지 않고 보험에 가입하고 한 십 년 후에 폐암에 걸렸어요. 이럴 경우에는 고지 의무 위반에 해당되나요?
삼 개월 이내에 감기로 치료를 받고 십 년 후에 폐암이요?
네. 네. 이건 이상한가요?
그거를 <laughs> 네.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 무좀에 걸렸어요. 무좀은 고지 의무를 해야 되는 건가요?
무좀 혹시 있으세요?
없다고 할래요.
아, 있으세요?
<laughs> 아니요, 없어요.
<laughs> 무좀은 보통 바르는 약 많이 바르시잖아요.
<laughs> 그쵸?
병원에 가서 약을 복용하는 정도면 무좀이 심한 정도니까 네, 그건 고지하셔야 하고, 그냥 나, 나 혼자 약국 가가지고 무좀약 바르고 한다.
예. 아, 예. 음.
고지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그럼 고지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저는.
네.
고지 의무를 위반하지 않기 위해서 보험 가입자가 지켜야 될 게 뭔가요?
보험회사에서 물어보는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사실대로 알려야 하는데요.
네.
이 중요한 사항이 뭐냐 하면 보험회사에서 청약서에 보시면 질문표가 있어요.
보험 가입할 때 작성하는 그거 말씀하신 거죠?
네, 청약서의 질문표에서 물어본 사항을 중요한 사항이라고 하거든요.
청약서를 보더라도 좀 애매하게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 때문에 되게 헷갈리는 것 같은데.
네. 사실 완전 경증이면 알리지 않아도 되는데 나중에 보험금 받을 때 문제 생기는 게 싫다 하시면 애초에 가입할 때 차트를 발급받아가지고 어떤 내용이 쓰였는지 일단 보세요.
네. 네.
근데 이상해, 애매해, 뭔가 나중에 딴지 걸릴 것 같아 하시면 먼저 고지를 하시고 가입을 하시는 게 나중에 깔끔하지 않을까.
네, 네. 네. 진료 차트에 어떤 내용들이 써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일단 코드도 중요할 거고, 뭐 다른 게 폐렴이 의심된다, 추가 검사를 해야 된다, 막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의사가 안 알려줬어요, 저한테. 그럼 우리는 그냥 물어 넘어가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보험회사에서 발급받아서 봤는데 그런 게 써있다.
네.
이러면 당연히 고지의무 위반이다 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진짜 저, 제 생각은 경증이면 안 해도 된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법원 판단도 그렇게 나와 있는 게 있고요.
근데 네, 근데 나중에 추후에 문제되는 게 싫다 하시면 고지를 하시는 게 어떨지.
네. 고지를 제대로 하든가 아니면 고지를 해야 되는 그 기간에 피해서 가입하든가 경증 질환일 경우에 그렇게 하는 게 낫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네. 음. 네.
제가 이제 취재하면서 들었던 것 중에 하나 재밌는 게 고지 의무를 위반하고 보험에 가입을 했어요. 근데 해당 질환에 관련된 치료를 오 년 동안 하지 않았다 라고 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또 무슨 삼 년이 지날 경우에 보험을 해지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들 있던데 이런 건 뭔가요?
네. 네, 삼 년은 법률상 제척기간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상법 육백오십일 조에 나와 있어요.
네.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삼 년 내에 한하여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네.
그래서 이거는 상법이어가지고 법률상 제척기간이라고 하고, 아까 그 오 년은 사기에 의한 계약이라 해서 내가 널 속일 생각으로 가입한 거, 그걸 사기에 의한 계약이라 하거든요.
네. 네.
그걸로 가입을 했어도 오 년이 지나면 해, 취소할 수 없어요. 그건 계약을.
예를 들어서 폐암 일 기였어요.
네.
근데 확진을 받은 걸 속이고 거액의 보험금을 받을 목적으로 보험에 가입했다고 치죠.
네.
그 다음에 고통을 참고 참으면서 오 년이 지났어요.
그게 가능할까요? 오 년 참는 게 암을?
아니 그냥 예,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오 년이 지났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보험금 청구를 했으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법에 의해서는.
가입하고 오 년 동안 진단 받지도 않고 치료받지도 않았으면 받으실 수 있죠.
진단, 치, 예, 전혀 치료를 받지 않았어요.
근데 그 전에 사망하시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네. 그 오 년 정도면 이제 새로운 질병이다 보는 거죠.
보험사나 건강보험 쪽에서는 오 년 동안 해당 내용에 대한 치료가 전혀 없으면 그 질환은 완치가 됐어 라고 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보겠다는 거군요.
네.
사기에 의한 계약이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약관에서는 이 년이라는 또 기준이 있던데 이 이 년이라는 기준은 뭔가요?
그쵸. 약, 그 보시면 제일 회 보험료를 받은 때부터 지급사유가 발생하지 않고 이 년, 진단 계약의 경우 질병에 대해서 일 년이 지났을 때, 지나면 이제 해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보험사가 해지를 못 시킨다는 거죠?
네. 이 년 안에 병원을 갔는데 그걸 청구하지 않았어요.
네.
그럼 해지 못 시킬까요?
아, 내가 진단을 받았는데 보험금은 이 년이 지날 때까지 청구를 하지 않은 거군요.
네. 음.
못 받겠죠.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못 받는 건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이 이 년은 내가 청구를 안 했다고 해서 해당되는 게 아니고 아예 진짜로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았어야 돼요.
예.
아니 보통 삼 년이 지나면 받을 수 있냐 없냐 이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예. 네. 네.
가입하고 나서 삼 년이 지나면 해지 못하니까 네, 보험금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꼭 많이 물어보세요.
삼 년 동안. 아, 보험사가 해지를 못하니까 상법에 따라서. 예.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정말요?
네. 또 저를 또 유도심을 <laughs> 네.
<laughs> 보통 해지를 못하니까 보험금을 지급한다 이런 사람 많거든요.
네.
자기가 숨겼어요. 삼 년 동안 제척기간이 삼 년이니까 나 청구 안 하고 삼 년 기다렸다가 그 후에 청구한다고 영수증을 모았다가 청구하신 분이 계세요.
네.
그 사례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민법상 권리남용이라고 보험금 지급 안 된다.
음. 소비자의 경우에 정말 모든 걸 다 낱낱이 알리기도 쉽지 않잖아요. 건강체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병원에 잘 가지도 않지만 병원에 갔다 온 거를 사실 잊어버리고, 병원에서 사실 의사 선생님들이 굉장히 바쁘다 보니까 해당 환자의 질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리지 않고 차트에는 써놨던데 그거에 대해서 다 알리지 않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음.
소비자 같은 경우는 되게 헷갈릴 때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디까지 알려야 되지? 최대한 알리려고 노력하는데 고의로 알리지 않은 게 아니야. 난 되게 알리려고 노력했어 라는 거를 사실 가입자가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쵸. 저처럼 병원을 잘 가지 않는 경우, 나중에 진짜 무슨 얘기하는 거 듣기 싫은 경우에는 이 방법을 추천드리진 않지만 국민건강보험에 가시면 요양급여 내역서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걸 발급받아서 봐요. 내가 언제 병원을 갔고 무슨 치료를 받았고 봐가지고 어, 괜찮을 것 같아. 넘겨줘요, 보험회사에. 이게 니네가 보고 판단을 해라.
아, 예.
근데 나중에 만약에 너가 어, 너 감기 있었네? 고지의무 위반이네? 하면은 내가 가입할 때 그거 먼저 넘겨주지 않았냐. 너 근데 인수 통과했잖아. 그럼 깨끗하죠.
보험사가 확인을 하고 보험을 받아줬으니까 국민건강보험 관련된 요양급여 서류는 내가 병원에 갔던 내용들이 전부 다 나오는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네. 네.
보험사가 그거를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험 계약을 받아줬다는 건 넌 고지 의무에 대한 위반이 없어, 모든 걸 다 고시했어 라고 보는 거네요.
네. 네. 근데 이건 이제 저처럼 건강하신 분들을 위한 방법이고 좀 걸릴 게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감기로 고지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된다.
네.
이러면 차트를 발급받아가지고 의사가 뭐라고 적었는지 봐서 설계사분이랑 같이 얘기를 해가지고 고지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하시면 되고, 그 나머지는 큰 것만 설명 잘 들으시고 고지하시면 되지 않을까.
네. 서면에 의한 것들에 대해서는 고지만 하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천이십일 년 생명보험사에서 부지급한 결과 중에 두 번째로 많은 이유가 고지 의무 위반이라고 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고지 의무 위반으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건수가 지난 오 년간 한 오십 퍼센트가 늘었다고 알고 있거든요. 보험사들은 보험금 지급을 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의심이 되는데 고지 의무를 굉장히 깐깐히 더 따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고지 의무 위반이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보험사에게 내 건강 상태를 어디까지 알려야 되는지가 조금 애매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청약서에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꼼꼼하게 알려야 된다. 애매할 경우에 가입 전에 진료 기록 차트를 확인해보고 가입해야 된다.
네.
그리고 건강에 자신 있다면 요양급여 내역서를 보험사에 제공하고 보험에 가입해도 괜찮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근데 이 요양급여 내역서는 나중에 조사 나올 때 조사한다고 이거 발급해서 제출해주세요 할 때는 절대 제출하시면 안 된다는 거.
네. 아, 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제출하지 않았던 경우에는 제출하지 말라.
안 했던 경우에도. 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